LJJ0106. 아, 한국 사람인 것 같은데. 한국 사람. 프랑스. 아, 하, 바필 또 프랑스. 프랑스야? 프랑스, 킥고프 게임플랜. 어! 와, 씨. 충격적인데. 왜? 네. 토트넘 해가지고 온라인 돌렸더니, 손흥민, 케인, 델리알리 셋이다 컨디션이 그냥 밑에다, 화살표. 어... 셋다 밑에면 이거 뭐 누구 쓰란 말이고. 큰일 났네. 심지어 후보, 후보 중에 후보도 컨디션이 밑에인데. 졌지 뭐. 와, 이거 너무 충격적인데. 좋은 애가 없어 덴벨레 아이 c 구라 잉스 잉스랑 덴벨레 바꾸고 완야마도 별로고 와 이거 뭐 어떻게 진짜 난감한데 아? 어? 아니 너무 난감한데 <laughs> 어 뭐야 내가, 내가 파란색이었어? 어 누구야 이거? 어어어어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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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이래? 음 그리지만. 아, 컨디션 너무 안 좋은데? 드리블만 하면 다 뺏기네. 어. Well 아, 확실히 컨디션이 안 좋아. 엠바, 은바, 아, 엠바페. 자, 유리스 좋아, 안정적이야. 어, 느낌 이안 좋아, 느낌 안 좋아, 느낌 안 좋아. And 아 뭐야 케인이야 제발 케인 아 케인 송민아손 컨디션 너무 안좋손아나껐안 아. 껐나 껐을 텐데 아 껐다 아까 샤워하면서. 나오나 뭐 나오지 아아물안 켜도 나온다 아 케인 looks to get 어 뭐야 리아 우와 우와 자 아! 아 <laughs> 맞아, 맞아. 아 봤어, 방금? 기가 막힌다, 봤어, 어? <웃음> <웃음> 뭐야, 하이라이 넘겨. 에이, 제가 넘겼다. 아아 <laughs> 손흥민, 컨디션이 좋지 않지만, 손흥민의 골로 1대0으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laughs> 응, 음, 어? 왜래, 왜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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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좀 공을 좀 돌려야 되겠어, 돌려야 되겠어. 어, 아, 시너 박스에 왜 이렇게 밀착, 밀착 수비, 밀집 수비. 아, <목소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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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뭐야, 저걸 왜못넣 나? 어어 a 어, 뭐 e sure that that won't get through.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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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t Oh, w 다 i t w 해다 t w a 아 t 들 h t 철벽 수비 i d e o 브리즈먼 어!! 어어! 어. 먹었어 아 well, 어, 먹었습니다 여기 먹었 흐 아니 왜 이렇게 패스미스를 여기서 패스미스를 하면 안돼 어? 아, 이런 말도 안 되는 패스미스가 이런 말도 안 되는 패스미스가 계속되고 있... i g 케인 어? 어? Harry k Chance saloon, yeah, and he's just entered the last chance saloon. One wrong move there. Uh, oh. 자, oh, now. Channel, see this. I go, Dyer. So she's hit out wide. Half an hour gone in the second oh. half. So I'll tell the build up Looking for space out wide. s 바로 역습이죠 역습 빨라요, 프랑스 Bala, France. o k a 어 Taras, t a c e w i d e 습 어아 여기서 너무 아깝다 아깝다. 저걸 저렇게 조심하고 딱 한번 접고 자, 어어어와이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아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아... o n c e n t r a 저 i o n l e v 왔어. s a r 어 v 어 r y g o 아라 a 라라라라 아아... 아... h e c o 아 m i t m e 아 t 아아아아 Everything <laughs> except a winner Really watchable And honors even That would you suck What we witnessed, Jim? Well, neither side could get complaint. over the nine-year Perhaps one team might be happy But the final ranking is honors even No complaints all that remains for me Is to thank Jim Beglin That's it from us tonight A very to ask... good evening to one and all Die Son Heung-min's goal